안녕하세요, 박현지 약사입니다. 지난번 시간에 배주성 약사님께서 드시는 영양제, 그 필수 영양제로 오메가3 말씀하신 걸로 아는데, 오메가3도 프로바이오틱스만큼 꽤 고르는 기준이 까다로워요. 제가 좋은 오메가3를 고르는 법, 그리고 오메가3의 효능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겠습니다.
약사님, 요즘 필수적인 영양제로 먹는 오메가3 왜 먹어야 되나요?
오메가3의 첫 번째 역할은 이제 세포막의 구성 성분으로 세포막의 이제 유동성을 조절합니다. 이제 세포막의 유동성이 좋아야 세포 내로 영양소라든지 이제 신경전달 물질들이 잘 드나들어서 세포가 기능을 잘 할 수 있어요. 특히 이제 눈, 망막, 뇌, 심장, 생식기 등 여러 곳에 풍부한데요. 좋은 오메가3를 드시면 이곳들의 기능이 잘 조절될 수 있겠죠? 두 번째로는 오메가3는 다양한 화학적 메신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면역도 조절하고요. 그다음에 염증도 억제하고 또 피떡이라고 하죠. 혈전 생성을 억제해서 심혈관 건강이라든지 혈액순환 이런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오메가3는 오메가6와 함께 이제 체내에서는 충분한 양이 합성되지 않아서 꼭 섭취가 필요한 필수 지방산인데요. 이제 오메가3가 아까와 같은 그런 다양한 기능을 잘 수행하기 위해선 이 오메가3와 오메가6의 섭취 비율이 한 1대4 정도 섭취하시는 게 좋은데, 우리의 식이에서는 한 1대 16 정도로 오메가6가 현저히 높다고 합니다. 오메가6도 이제 필수적으로 이제 섭취하는 지방산 중 하나인데 오메가3와 함께 같이 섭취했을 때 좋은.
그러면은 요즘 시중에 나오는 오메가3 제품에는 오메가6도 같이 들어가 있나요?
아니요, 달라요. 근데 이제 워낙 오메가6 자체는 섭취를 그냥 충분히 하기도 하고 오메가6를 따로 먹는다 하는 건 감마리놀렌산이라고 여성분들이나 아니면 피부 알러지나 염증 목적으로 이제 드시는 영양제가 있거든요. 그렇게 따로 나오기도 해요.
그러면 어떤 분들이 오메가3를 드시면 제대로 체감하실 수 있나요?
첫 번째로는 중성지방이 높으신 분들, 병원 처방으로도 오메가3가 나올 정도로 이제 오메가3가 중성지방 개선에 효과가 좋아요. 간에서 이제 지방산 합성을 억제해서 중성지방 개선에 효과적이고요. 두 번째로는 만성염증 있으신 분들, 알러지 질환이라든지 여드름 같은 피부 질환, 그리고 생식기 질환까지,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 이제 생리통이나 생리불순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염증성 물질에 의한 경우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런 분들이 좋은 오메가3를 좀 꾸준히 드시면 개선 효과가 좀 좋더라고요. 제가 드려보면. 세 번째로는 안구건조. 안구건조라고 하면 눈에 눈물이 부족해서 이제 많이 생기는데, 눈물층에는 물층만 있는 건 아니고 지방층도 있어요. 그래서 좋은 지방을 섭취했을 때 지방층이 잘 형성이 되면서 안구건조에 도움이 됩니다.
중성 지방이 높으신 분들을 추천한다고 하셨는데 다이어트에도 좀 효과가 있나요?
이제 내장지방이나 이런 지방 조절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드시면 도움이 되죠.
메가도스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megadose는 안 되고요. <laughs> 적절한 용량을 섭취하시면 됩니다. 대신 또 식이랑 이제 운동은 무조건 같이 하셔야죠.
약사님이 오메가3 고르실 때 특히 신경 쓰시는 부분이 좀 있을까요?
가장 신경 쓰는 부분은 이제 두 가지인데요. 첫 번째는 품질, 그리고 두 번째는 함량과 순도입니다. 우수한 품질은 원료사를 보시면 됩니다. 오메가3는 화학적으로 합성할 수 없어서 등푸른 생선과 같은 생물에서 추출해가지고 이제 가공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환경오염에 따른 중금속 위험을 걱정할 수 있고요. 또한 이제 기름 형태로 추출하기 때문에 추출하거나 가공하는 과정에서 뭐 빛, 공기와 같은 이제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쉽게 산패가 될 수 있어요. 쉽게 변질이 될 수 있다는 말인데요. 이런 변질된 오메가3를 먹었을 때는 오히려 체내에 염증을 유발하는 등 악영향을 오히려 끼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안 드시는 이만 못한 상태가 됩니다. 오메가3 그 품질을 인증하는 국제적 기관이 있는데요. 이런 기관에서 인정한 오메가3 원료사를 선택하시면 좋은 품질의 오메가3를 드실 수 있습니다. 알래스카 오메가, 폴라리스, GC리버, 솔루텍스, 그다음에 KD파마사 등이 있고요. 이제 가끔 뭐 뉴질랜드산, 캐나다산 이런 원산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원산지는 쉽게 탈바꿈도 가능하고요. 환경오염이라는 것 자체가 이제 어느 지역이든 이제 사실은 피할 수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원산지보다는 잘 추출해서 가공하는 원료사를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제 아무리 좋은 품질이더라도 함량이 낮으면 우리가 원하는 효과를 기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먹는 오메가3의 종류는 이제 DHA와 EPA를 합한 건데, 이 DHA와 EPA를 합한 함량이 900ml 이상 최소 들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순도를 보시는 게 좋은데요. 순도는 이제 오메가3 한 캡슐당 그 EPA와 DHA가 얼마나 들어있느냐 하는 건데요. 이 순도가 높을수록 이제 불순물이 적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순도는 한 70% 이상 되는 것을 고르십시오. 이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기준에 따라서 이제 보면 원료는 이제 KD파마사 거 쓰고 있고요. 이제 용량이나 뭐 이런 정보들은 이런 영양 기능 정보 이 정보란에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용량은 이제 EPA와 DHA 합이 950mg 정도 들어있고, 제가 아까 900ml 이상 들어가 있으면 좋다고 했죠. 그리고 순도는 어떻게 보느냐, 이 한 캡슐이 1200ml예요. 그래서 이 1200ml에 EPA와 DHA 합이 얼마나 들어있냐, 950. 그래서 950 나누기 1200ml 곱하기 한 100% 이렇게 해서 퍼센트를 보면 한 79% 정도 돼서 순도도 매우 좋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제품을 주로 먹어요. 4개월분에 14만. 한 달로 하면은 한 뭐 3만 얼마 꼴? 이게 사실 지방은 좀 체내에 축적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좋은 지방을 드시는 게 사실은 제일 좋아서 웬만하면 오메가3는 약간 내가 좀 투자를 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집에 있는 오메가3 한 번씩 보면은 캡슐끼리 막 달라붙어 있던데 이런 거 먹어도 되나요?
절대 안 되죠.
이제 달라붙었다는 거는 변질됐다는, 아까 말했던 산패됐다는 얘기인데요. 녹아가지고 달라붙거나 흐물흐물해서 달라붙거나 아니면은 뭐 색깔이 좀 원래는 투명색이거든요. 근데 좀 노랗다거나, 그리고 냄새를 좀 이제 열어봤거나 이제 맡았는데 시큼하거나 요랬을 때 다 변질된 거니까 요건 아깝더라도 꼭 드시지 마시고 버리셔야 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랑 비슷하게 약간 식품의 영역처럼 보관을 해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
이제 여름에는 사실 저는 냉장 보관해요. 왜냐면 워낙 이제 온도가 너무 덥기도 하고, 이게 사실 뭐 여닫는 거 같은 경우에는 밖에 공기에 워낙 접촉이 많이 되기 때문에 온도의 영향이 더 커서 저는 그냥 냉장 보관해요. 생선에서 이제 추출해가지고 이제 가공한 거라서 아무래도 좀.
그냥 이제 뭘 모르겠습니다. 냉장고에 그냥 바로.
아, 그건 아니에요.
그건 아니에요?
<laughs> 아, 그건 아니에요.
<laughs> 그건 또 아닌가요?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프로바이오틱스나 뭐 살아있는 거나 아니면은 약간 좀 너무 이제 외부 온도에 의해서 쉽게 변질될 것 같은 것들은 이제 냉장고에 보관하는데, 사실은 이제 냉장고도 여닫잖아요. 그러면 이제 온도 변화가 있어서 또 그런 것도 또 예민한 약들, 뭐 영양제들 이런 게 있어서 그 보관 조건에 사실 충족한 게 제일 좋긴 해요. 오늘은 오메가3에 대해서 이야기해봤는데요. 이제 뭐 다음에 또 궁금하신 거나 이제 알고 싶은 영양제 있으시면 인스타에 남겨주세요. 그럼 피디님이 알아서 잘. <laughs> 죄송해요.
아예 저의 일이 늘어나는 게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럼 제가 좋은 주제로 가져올게요. 네.
남겨주세요. <laughs>
<laughs>
그래서 제가 요즘 안 그래도 안구건조증인데 더 눈이 조금 건조하거든요. 이럴 때 먹어야 되는 게 오메가3라고 들었는데 안 돼, 안 돼, 다시, 다시, 다시. 아, 그 눈빛이 있다고요. 그 눈빛이 있다고요. 그 눈빛이 있다고요.
아니, 그래서 한 얘기 아니에요.
아.